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한농화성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더 열심히 분석해드려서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한농화성 오늘 어마어마한 뉴스와 함께 자, 거래량 터져주면서 장대 양봉 상한가까지 마감을 했는데요. 자, 다름 아닌 모두가 다 아실 텐데, 자, 전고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이제 예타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공식적으로 나오게 된 거죠. 통과도 다 했고, 자, 그렇게 되면 이제부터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시세가 시작됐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런 걸 좀 아셔야 돼요. 자, 요때나 그리고 요때나 기술력 차이는 어마어마하진 않다. 물론 지금 육, 칠 개월 사이에 지금 엄청난 돈이 들어가서 기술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뭐 빠르게 진행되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사실 이때나 이때나 지금 매출이 안 나오고 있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가 기대감이 사라지니까 밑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시세 받아주고 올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내년에도, 내년에도 어마어마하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완성품이 없잖아요. 그렇다면 완성품이 가까워지고 심지어 요걸로 매출이 조금 더 가시화되고 확실히 됐을 경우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친 듯이 날아간다. 요 정도의 위험은 충분히 다시 한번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차트적인 위치 한번 말씀드려보고 차트적인 흐름, 추세, 그리고 지지저항, 그리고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바닥권, 바닥권에 너무나 좋은 구간에서 지금 잘 지지받아주고 있었죠. 그리고 최근에 추세 한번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하방 추세 면치 못하고 있다가 바닥 한번 잡아주고 다시 한번 이런 역헤드 앤 숄더 저점 바닥 한번 잡아주고 매물대 한번 소화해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러한 지지 구간 잘 잡아주고 있는 전형적인 역헤드 앤 숄더 모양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런 구간 잘 지지해주고 있다가 기간 조정도 충분히 됐어요. 그래서 이동평균선도 많이 모여서 지금 현재 정배열로 진행 중이었는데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와 함께 다시 돌려줬다는 거죠. 이러한 강한 파동의 시세 최근에 요때 요때 한번 주고 나서는 처음입니다. 거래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줬다. 심지어 이러한 일목균형표 때 구름대 라인까지 한 방에 돌파해줬다는 거 굉장히 고무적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지금 저항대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보시면 이 점선이 이백이십사 선, 사백사십팔 일선, 이 년선인데요. 이러한 이 년선 저항이 있고 지금 내려오시는 거 보시면 육 개월선입니다. 육 개월선 저항에 일 년 저항까지, 즉 여기에 지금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가 초래할 수밖에 없다. 만약 이 구간대, 이 구간대의 매물대만 잘 소화된다고 하면 저 위쪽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보이는 매물대를 향해 달려갈 수 있을 텐데 한 방에 올라가긴 쉽지 않다. 심지어 여기 있는 매물대 같은 경우도 지금 충분히 정배열상 정리가 돼 있고 매물대 한번 정리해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올라간 거지 아직 여기에 대한 매물대는 충분히 많다는 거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주봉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자, 이러한 바닥권, 이런 바닥권 잘 지지받아주고 있고 주봉상 이십 선도 한 방에 깨주고 주봉상 육십 선까지 이렇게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내일 이러한 구간을 어떻게 뚫어줄 것인가가 정말 관건이겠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세요. 자, 전에 있는 차트를 한번 역사적으로 한번 보신다고 하면 이러한 박스권을 어마어마한 시세와 함께 돌파해주고 다시 한번 제대로 눌리지 않고 눌렸다가 한 번에 N자형 파동 지어난 다음부터 쌍봉, 쌍봉 맞고 쭉 떨어지다가 처음 시세를 줬던 요 시가 부근선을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신고가 갱신해줬죠. 그 다음부터는 속절없이 밑으로 쭉 밀렸습니다. 하지만 그 처음에 신고가 줬던 이 부근 거래대금이 엄청나죠. 그래서 이 부분 밑으로까지는 내려오기 힘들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시세가 들어왔다. 즉 여기는 매물대를 어떻게든 한번 소화해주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로 보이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추세 수급을 미친 듯이 잘 보셔야겠는데 이제 십이월이지 않습니까? 이제 십이월 됐으니 여기에 대한 구간 분석 분명히 필요하겠는데요. 자, 그런 부분들 수급과 함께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수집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샀어요. 전형적인 세력주의 모습이죠. 개인 쪽에서 샀고 외인 쪽에서 밑에서 모으고 있다가 팔았다. 그리고 중요한 거, 기관 금투 쪽에 좀 들어왔다는 거죠. 이게 약간 추세의 연속성을 볼 수 있는 하나의 방증이기도 한데, 앞으로 요 구간대 매물대를 한번 어떻게든 소화를 해주겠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직 일목균형표상 구름대를 완벽하게 뚫어지는지 조금 더 추세를 지켜볼 필요는 있겠고요. 하지만 수급은 들어왔다. 수급은 들어왔고 충분히 전고체에 관련된 뉴스, 이론 계속 나오면서 이 여파 몰아갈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 달은 정말 테마 섹터가 굉장히 자주 순환하는 그런 장이 될 것 같아요. 십일월 달 같은 경우는 지금 신규주가 좀 많이 날뛰지 않았습니까? 뭐 여전히 신규주가 같이 날뛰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돈이 도는, 테마별로 돈이 도는 섹터가 될 것이다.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앞, 앞으로도 시세 받으면 쭉쭉 날아갈 수밖에 없을 텐데, 하지만 무턱대고 위로 따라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너무나 저항선이 강해요. 강하고 나서 이런 구간들의 매물대 소화가 덜 됐기 때문에 오더라도 충분히 매물대 소화 눌려주고 눌려주고 매물대 소화 된 다음에 다시 한번 재반등할 때 요거 수익만 드셔도 충분하다는 거죠. 아셨죠? 그리고 나서 거래대금이 조금은 제 생각에는 좀 마음에 안 차요. 더 찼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기본적으로 살짝 반등 나온다면 정리하고 눌렸을 때 그 눌림을 어떻게 잡아주는지에 따라서 그럴 때 모아가시다가 추가적인 슈팅 반등 노려주면 좋으실 텐데, 왜냐하면 슈팅을 주면 이렇게 강하게 주기도 하지만 눌렸을 때 또 세게 눌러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세게 눌리고 다시 손절하고 나서 다시 따라가는 거 추격했다가 다시 또 세게 눌리고, 요거 두 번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눌렸을 때 잘 진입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러한 타이밍들, 그러한 세력의 매수가, 매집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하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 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